와, 근데 이거 진짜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선마 소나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렇게가 진짜 센데? Q만 맞춰줘도 상대는 답답하지. 아, 얘가 왜 여기서 나오니?
퍼스트 블러드.
아, 리신이 왜 나오지? 리신 생각도 못했는데? 아, 난 집을 못 갔다 와서 이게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바이게는 뺏겼겠고. 올라간다. 킬을 두 개만 찍고 난 그냥 크레센도를 마스터하던가 세 개만 찍던가 해야겠다. 아, 와드가 없으니 확실히 답답하네. 아이씨. 아, 이 와드가 없으니까 진짜 갈리오나 저런 애들 상대하기가 너무 빡신데. 어떻게 패치 좀 안 해주나? 빙하. 아, 갈리오쉐. 됐어, 나 안 죽었어. 이러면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사일러스 살린다고 궁 썼는데 내가 킬을 먹었네. 킬 먹었으면 됐어. 킬은 달고. 이거 뭐야? 빠르게 밀고 갑시다. 와, 내 와드 여기 쪼롬이 3개 딱 박혀있어. 살짝 물려야 되겠는데 짜오가 왔네. 아이, 짜오 왜 저래 세냐? 어어어, 갈리오 뜬다. 어허, 사일러스가 폭사당했어. 난 뒤에서 Q만 계속 던지면서. 야, 그 리 신. 아, 많이 오는 것 같디마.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다 정리되겠지 뭐.
적을 처치.
이거면 됐어. 아, 이거 루비 수정삼 이제 체력차 극복 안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순식간에 내 체력이 엄청 높아져가지고 처음으로 한번 들어봤는데 이게 크게 이득을 못 볼 것 같기도 해. 처음에 라인전은 진짜 딜이 빡빡 들어가는데.
성진.
달려!
됐어, 소나 이제 후반 왔다. 나이스. 좋은데? 약간 공격적으로 룬을 가니까 이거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빠지고. 아이고, 아까워라. 우후, 죽을 뻔했어. 하지만 살았어. 나 집 좀 가자. 나 돈 너무 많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딜 막 들어와, 이씨.
적에게
아하, 그래 죽었어. 뭐야? 왜 죽은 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점화 걸렸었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상대 피흡 2개 정도면 화공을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죠? 와, 근데 이거 진짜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큐선마 소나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가니 진짜 센데? 예선 쭉쭉 빼자. 으, 들려라.
전장의 지배자.
아, 나 죽겠다.
정작.
안전하게 용. 생각보다 진짜 공격적인 소나가 많이 좋네. 딜도 되고 힐도 되고 그거다 속도업도 시켜줘. 어? 방금 뭐야? 뜨거워. 아, 재미없게 끝났네. 첫판. 공격적인 소나 첫판.